시청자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아, 시장이 궁금해서 왔어요. 어, 시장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라고 예측을 하는 툴을 어, 여러분들이 좀 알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예측을 내가 하느냐, 그 여러분이 하느냐, 요 차이뿐이에요. 근데 여러분도 할 수가 있어요. 어, 이건 뭐냐면 좀 내일 시장이 어떨까? 어, 내일 모레는 어떨까? 이런 걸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힘이라 그래요. 에너지. 이 에너지를 보고 우리가 판단을 하는 거거든요. 이게 에너지를 판단이라고 해요. 판단을 보면서 우리가 어, 보는 거죠. 예, 판단. 이 판단을 볼 때는 어, 뭐를 보냐라고 했을 때는 음, 이게 두 가지예요. 내일 어떻게 될 거냐? 그러면 오늘의 영향이 있겠죠. 여러분 생각해봐. 어, 내일이 어떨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의 영향이 내일까지 이어질 수 있어 없어요? 연결고리가 오늘과 내일을 봤을 때 오늘이 이랬으니 내일도 이럴 거예요 라고 하는 예측이 들 수 있죠. 예측? 예측이 되죠. 오늘이 이랬으니 내일은 이렇게 될까요? 라는 예측이 있죠. 그죠? 어, 봐봐요. 오늘이 이랬으니 내일은 이럴 거예요 라는 예측이 있어요 없어요? 할 수 있겠죠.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걸 시그널이라고 그러거든요. 시그널. 시그널이라 그래. 시그널. 시그널의 예측을 하는 거예요. 자, 시그널 예측해봐요. 자, 이 시그널은 뭐를, 뭐가 만들어요? 이 시그널은, 예, 주식시장으로 얘기했을 때는 돈, 흐름, 그 다음에 뭐 심리, 분위기, 이렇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시그널이라고 하잖아요. 이 시그널을 우리가 보는 거예요. 일단은 뭐냐? 시장은 뭐가 움직이는 거예요? 돈이 움직이는 거예요. 돈이. 돈이. 돈이 막 움직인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러면 지금 시장에 돈이 잘 돌아요? 안 돌아요? 이게 첫 번째예요. 지금 시장의 흐름이 어때요? 예, 시그널을 예측하기 위해서는 돈의 흐름을 보는 거예요. 자, 한번 볼까요? 돈이 어때? 많이 돌아요? 우리가 왜 보는 거죠? 돈이 많이 돌아? 이렇게 봐봐요. 이렇게 봐. 수급이 어때요? 수급이 어때? 시원찮아요? 시원찮하지 않아요? 되게 시원찮하죠. 뭔가가 우리가 작년과는 다르죠. 뭐 작년에 하루에는 뭐 개인들이 일조를 살 때도 있고, 그 다음 외국인도 뭐 오천억 살 때도 있고, 기관이 또한 칠, 팔천억 살 때도 있고, 선물도 막 일조 오천억 살 때도 있고. 근데 하루 종일 흐름이 어때요? 수급이 있어요, 없어요? 약하죠. 그죠? 약하잖아요. 지금 되게 약하잖아요. 천팔백억, 천백억, 그 다음에 오백사십오억, 그 다음에 육백억, 천이백억, 뭐 없죠. 이렇게. 매도가 천이백억. 이거 없잖아요. 이거. 크지 않잖아요. 지금 시장이. 그러니까 이걸 봤을 때 어때? 분위기가, 아, 이게 돈이 시장에 많이 침투가 됐다, 침투가 되지 않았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흐름을 알 수 있어요? 자, 이걸 우리가 보는 거예요. 이걸 매일같이 우리가 보는 거예요. 이제 거래, 이 수급의 현황, 집계표를 보면서 우리가 판단을 하는 거예요. 수급이 약하다. 약하고 또 하나 볼 거, 오늘 시장이 어땠냐라고 봤을 때, 어, 제가 말씀드렸죠. 상승 하락 종목이 몇 개냐라고 또 보라 그랬죠. 자, 요즘 단기 매매가 안 되는 이유가 뭐예요?
음, 단기 매매가 안 되잖아요. 왜 안 될까요? 예. 오늘 시그널을 볼 때 봐봐요. 오늘 시그널 이렇게 보, 흔히들 우리가 시그널을 이렇게 보잖아요. 자, 잘 보이시죠? 여기 여러 가지 화면에 창이 떴죠? 예, 그러면 여기를 한번 보는 거야. 딱 여기 보면 뭐가 있어요? 이 밑꼬리가 보면 여기 뭐가 있어요? 네, 여기 보면 거래소, 코스닥 이렇게 있죠. 한번 봐봐요. 여기 거래소하고 뭐가 있어요? 코스닥 있죠. 예, 여기 보면 이 집계표라고 하잖아요. 여기 보면 상승 하락 종목을 볼 수가 있어요. 거래소 같은 경우는 삼백 개 상승, 하락이 오백 개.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는 상승이 삼백 개, 하락이 천백 개예요. 그럼 시장이 어때요? 상승 쪽이 많아요? 하락 쪽이 많아요? 자, 이게 뭐가 많아요? 상승 쪽이 많아? 하락 쪽이 많아? 한번 볼게요. 하락 쪽이 많죠. 하락이 많아요? 상승이 많아요? 하락이 많아요? 이렇게 봐봐. 예. 하락 쪽이 많잖아요. 지금 보면. 그 하락 쪽이 많다는 건 뭐야? 야, 오늘 분위기가 안 좋구나라고 하락이 많다라고 하는 거는 떨어진 게 많다는 거잖아요. 이거를 우리가 언제 보냐라고 했을 때, 아, 이거 봐. 이거를 언제 보냐라고 장중에 보면 안 돼요. 예. 어, 열두 시 넘어서 한 두 시 정도에 봐서 상승 하락이 종목이 좋냐 이렇게 봐야 돼요. 그러면 이 종가가 좀 만약에 상승 종목이 많다. 그럼 이 여파가 그 다음 날까지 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분위기가 이제 세 시 반에 딱 끝나기 때문에 그 여파가 언제까지 갈 수 있어요? 내일까지 연결해 줄 수가 있어. 오늘 상승 종목이 되게 많다. 그럼 내일 아침까지 영, 영향을 줄까요? 안 줄까요? 줄 수 있죠. 그러면 이 봉 자체가 뭘로 만들어져요? 뭘로 만들어질까요? 양봉으로 만들어지는 확률이 많이 있겠죠. 종가가 세다는 거는 종가에 뭔가 들어왔다는 것들을 우리가 텔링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종가에, 종가 보면 세 시 넘어서 상승이 맞냐 하락을 맞냐 이걸 우리가 분위기로 볼 수가 있어요. 그쵸? 예, 이렇게 우리가 보는 거예요. 아, 오늘 내가 단기 매매를 시작할 거다 그러면 아침에 상승 종목이 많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요즘은 장중에 단타가 안 돼. 왜? 하락 종목이 되게 많기 때문에 아침에 뜨면 다 밀려버려요. 윗꼬리 길게 나와요. 그쵸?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아침에 안 팔았더니 쭉 밀리는 경우가 많이 있죠. 예, 아침에 딱 팔지 않으면 오후 되면 어떻게 쭉 밀려버려요. 그 오전장이나 그 장중에 매매하면 종가 보면 다 밀려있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장중 매매가 안 돼요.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시장이 약하니까 종가에서 해서 시가에 매도를 쳐야 돼. 그 반대로 하면 계좌 다 녹아요. 자, 이해됐다, 영국. 지금 시장의 흐름이 이래요. 그러면 우리가 판단을 하는 거지. 어, 뭘 보고 판단해? 이제 우리가 이제 분석을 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아까 분석을 할 때 어떤 걸로 분석했어? 예, 한번 잘 생각해봐요. 우리가 첫 번째 분석할 때 아까 뭘로 분석했어요? 자, 분석할 때 수급을 봤지. 첫 번째는 우리가 뭘 봤냐? 수급을 보는 거야. 수급? 그죠? 수급을 봤어. 약해. 약하네요.
그죠? 두 번째, 첫 번째는 이렇게 봤고, 두 번째는 뭐 봤어? 상승, 그 다음에 하락, 종목 수를 봤지. 예, 뭘 봤어? 종목 수를 봤어요. 종목 수. 상승과 하락의 종목 수를 봤어요. 근데 일 번도 아니고 이 번도 아니야. 그러면 시장이 좀 처져 있다. 수급이 강하다는 거는 뭐가 있어요? 주도주가 있는 거죠. 시장에 주도주가 있는 거예요. 지금 주도주가 있어요? 없어요? 거래소는 없어요. 그죠? 근데 상승 하락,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어, 밀렸잖아. 에코프로가 대장이었는데 시장에 에코프로가 빠져보니까 배터리가 빠져버리니까 어때요? 시장이 밀려버리잖아요. 그런 논리예요. 자, 이게 시장 분위기고, 그러면 판단을 해봐야지. 이렇게 볼게요. 자, 이거 봐봐. 여기는 뭐, 무슨, 뭐가 많아요? 여기, 여기는? 이 구간에는 뭐가 많어? 양봉이 많아요? 음봉이 많아요? 이 구간하고 양봉이 많아, 음봉이 많아? 뭐가 많아요? 이 구간 봐봐. 양, 음봉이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양봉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때요? 오 대 육이죠? 예. 그죠? 양봉이 다섯 개, 음봉이 여섯 개예요. 그러면 여기는 뭐야? 공방이다, 공방. 공방 해봐요. 여기 싸우는 거잖아. 양봉과 음봉이 요 안에서 박스권에 갇혀서 싸우는 거잖아요. 그죠? 한번 생각해봐. 이거를 며칠 동안 이렇게 딱 볼 때 이렇게 보는 거예요, 여러분. 그죠? 이렇게 봐봐. 이렇게 보면 지금 박스권에서 여기, 여기를 박스권이라고 하잖아요. 고점과, 예, 여러분 판단할 때 고점과 저점을 딱 찍어놓고, 야, 요 안에서 박스권에 움직이네. 이렇게 우리가 보는 거예요. 근데 이거 봐봐. 어, 음봉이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죠? 양봉이 몇 개? 하나, 둘, 어, 셋, 넷, 네 개, 하나, 다섯 개. 하나, 둘, 세 개, 다섯 개죠? 음봉이 좀 많네? 야, 박스권이네. 지지부진하네. 여기서만 움직이는 거야. 오 대 오 공방을 하는 거야, 이게. 그죠? 이렇게 공방을 하는 거예요. 일별로 봤을 때는 공방이죠. 그죠? 이게 봐봐요. 그죠? 그러니까 어디에 이 박스권에서 움직이는 거예요. 박스권 상단에서는 어때요? 여기 맞고 내려오고. 그죠? 박스권 상단에서 맞고 내려오고, 박스권 하단에서는 어때요? 반등이 들어오고. 근데 이 반등이 짧잖아. 그러니까 얘는 지금 어, 힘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 없는 거라고. 치고 가야 되는데 못 치고 가잖아요. 중간값에서 딱 밀리잖아, 이렇게. 그죠? 그러면 어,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일일적으로 본 거고, 이제 주봉을 한번 딱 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봐봐. 아, 어때요? 자, 이제 월봉을 한번 보자. 자, 여기 한번 가만히 봐봐요. 이거 생각을 해보자. 자, 어때요? 생각을 한번 쫙 해봐봐요. 자, 여기가 뭐예요? 여기가 뭐라 그래? 여기는 뭐예요? 여러분 판단해봐. 여기는 뭐라 그래? 여기는 어, 이거 정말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 거거든. 그러니까 꼭 머릿속에 새겨야 돼요. 여기는 뭐라 그래? 자, 한번 보는 거야. 이게 월봉이거든? 월봉은 봉 하나라고 얘기하잖아요. 자, 뭐 여기는 월봉이라 그래. 여기는 뭐라 그래? 고점.
고점 적어요. 빨리 고점. 고점이라는 거는 최근 시세를 가장 많이 난 시세를 고점이라 그래. 여기는 뭐라 그래? 여기는? 여기는 저점. 그죠? 저점이죠? 그죠? 우리가 위치를 판단해야 얘가 올라갈 수 있을 거다, 떨어질 수 있을 거다 판단할 수 있죠. 그러면 여기는 뭐야? 잘 봐봐. 여기는 고, 여기는 고점과 저점의 요 자리는 뭐야? 쫙 어디 이렇게 봐봐. 무슨 자리예요? 자, 무슨 자리라 그래? 여기 하나 덩, 여기 하나 둘. 이게 뭐가라 그래? 딱 여기가 뭐라 그래? 애매한 무슨 자리예요? 자, 여기, 여기, 여기 한번 봐봐. 이게 딱 뭐예요? 여기 어디가? 중간값이잖아요. 그죠? 중간값이죠. 여기를 뭐라 그래? 저점과 정과의 중간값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건 허리라인이라 그러죠. 기술적 반등이 뭐라 그랬어요? 제가 가격이 어디예요? 고점 대비 오십 퍼센트 빠지거나 이십오 반등 들어오면 변곡점입니다. 기억했죠? 그래서 우리가 저번에 배웠던 게 뭐예요? 오공이오 반등이다. 기억나요? 자, 오공이오 반등이다. 생각해봐요. 오공이오 반등. 오공이오 반등. 그죠? 이걸 배웠죠. 이 중간값에서 변곡점이 나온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배웠어요. 그래서 중간값 아래서 여기서 튀고 올라가면 여기 외상을 만들고 여기서 좀 처지잖아. 그럼 밑으로 하락 추세를 만들어요. 그래서 위치에 가장 중요한 건 중간값이다. 근데 여기서 수급이 들어온다 그러면 치고 올라갈 거예요. 근데 수급이 없어. 그럼 여기서 끌어올리는 건 주도주가 나와야 돼요.